안녕하십니까, 제일누수입니다. 완주군 소양면 용현길 5 누수 지금 별침 돌아가는 상황입니다. 누수로 인해서 지금 돌아가는데 이전 그 속도를 지금 한번 보시고요. 이전에 아버님이 여기를 파놓으셔가지고 여기에서 부동전으로 이렇게 하나 가고 T로 나눠져서 집으로 들어가는데, 원래 옛날 수도가 여기서 엘보인지 T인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결정돼 봐야 되는데 여기를 일단 풀러서 수도 계량기부터 이후 거는 이쪽으로 하나밖에 안 오기 때문에 이쪽으로 집으로 가는 거 일단 그거를 풀러서 물을 다 드레인 시키고 가스를 집어넣어서 포지션을 찾는 걸로 그렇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누수 현황이 별표가 이렇게 지침이 돌아가는 속도입니다. 이 돌아가는 속도를 보려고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제일누수탐지 방송공사입니다.